혹시 알고 계세요?
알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인데요.
네.
눈이 너무 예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밤 너는 나와 이불 속에 들어가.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10cm 덕생, 현생 마이크임팩트 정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10cm에서 노래를 하는 권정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에요.
네.
혹시 요정이세요?
네? 아닙니다.
아닌 게 아닌 거 아닐까요?
아,
진짜 무대에서 끼부리시는데 진짜 저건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다. 귀엽고 섹시하시고 찌질하지만 어떻게 그런 매력을 다 가질 수 있는지 하나씩 꼽아볼까요?
네.
귀엽고 본인의 귀여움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쵸.
혹시 알고 계세요?
알고 있습니다. 귀엽다고 사람들이 봐주시는 거는 그냥 좀 키가 작은 편이어서 그렇다라고 생각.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요정이죠.
네?
그러니까 요정. 섹시한 건요?
비교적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을 너무 잘 아시네요. 그럼 본인은 귀엽고 섹시하다.
네.
감사합니다.
실제로 섹시한 편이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네.
네. 무대로 올라가거나 이제 노래를 할 때는 음악에서 준 뉘앙스랑 저랑 이제 이렇게 녹아들다 보니까 좀 그런 느낌이 날 수 있지 않을까. 찌질한 거는 실제로 찌질하니까. 네.
아니에요. 라이브 영상 찍으실 때 자기소개처럼 권또틀이라고 막 애칭처럼 부르시잖아요.
네. 네. 아, 네.
나 권또틀 또 틀렸네. 이번엔 안 틀릴게 이러면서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팬들이 부르시는 애칭이나 혹시 가장 좋아하는 애칭 아는 거 있으세요?
네. 아, 전 권토틀이 제일 좋아요.
그래요?
네.
그럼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릴까요? 권피치 아세요?
아, 권피치 알죠? 피치 못할 사정으로 그 심란한 밤 스케줄에 지각하거나 빠지거나 이래서.
네. 저는 거기 의미 부여가 있어요.
아, 있어요?
<laughs> 거기 그 손가락 끝에 있는 분홍색 살점이 너무 피치 같아가지고 권피치 뭔지 알아요? 감성 아시죠?
알죠.
다음 질문은 <laughs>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네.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신체 부위 있으실까요? 고를 수 없죠. <laughs> 솔직히. 네, 고를 수 없죠.
아, 너무 좋다. 제가 했던 모든 말 하나하나에 이렇게 칭찬으로 토를 다는 거를 처음 겪어봐가지고요.
네. 매일 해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아, 여기요?
매일 사무실 오시면 될 것 같아요. 11층 마이크임팩트 스퀘어.
저는 입술이요. 어릴 때는 컴플렉스였는데 어릴 때 막 놀리잖아요, 친구들이 입술 막 두꺼우면.
왜요? 못된 친구들이네요. 제가 좋아하는 신체 부위 말해도 돼요?
아, 그럼요.
굳이 꼽으라면 전 토끼 이빨이랑요.
아, 예, 여기요. 예.
얼굴 옆에 있는 여기 점.
점. 아, 맞아요. 예.
또 있어요.
아, 또 뭐예요?
옷태가 되게 잘 받으시잖아요, 요즘.
아, 그거, 예.
그래서 그걸 살려주는 흘러내리는 어깨가 있거든요.
아, 흘러내린 어깨?
이걸 진짜 네, 이게 힘 없어 보이지만 운동을 하지 않았지만 운동을 한 것 같은 어깨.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 네.
그럼 다음 질문인데요.
네.
눈이 너무 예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10cm라는 가수가 어떻게 보여지고 있는지 궁금해요.
예전에는 10cm 그 이미지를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어요. 약간 좀 가볍다 할까? 이게 다 아메리카노 때문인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근데 지금은 그게 저 너무 좋아요. 10cm는 편의점에 있는 음식인데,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너무 잘 만든 편의점 음식이라 비싼 음식이랑 사실 퀄리티를 비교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런 매력 있는 음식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네, 사실 정정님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 여기 이제 뽑기 이게 1번이 허그, 2번이 손잡고 노래 불러주기, 3번이 둘 다.
저요? 아, 나 못 살아. 아.
자, 그러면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잠깐만요. 하늘의 기운을 모았어.
몇 번이에요?
손잡고 매트리스 깔아주기.
오.
엄마, 넌 사람이다. <laughs> 난 사람이다.
오늘 밤 너는 나와 이불 속에 들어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바라보다가 웃음을 참지 못하고 먼저 깜빡인 사람, 그 사람 잊었으니까 마실 것 좀 가져와. 괜히 감동하고 있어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감사합니다.
엄마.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아니, 어머, 안녕하세요. 어떡해요? 아, 네, 어떡해요. 안녕하세요, 엄마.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계속 노래해주세요.
아, 네, 그럼요.
당연하죠.
네.
감사합니다.